오, 이 노래는? 자, 유하. 자, 오늘 뮤즈대쉬. 아, 화면이 안 맞네요. 자, 오늘 <laughs> 뮤즈대쉬 보이시나요? 무려 이번 사월 일일 만우절을 기념으로 뮤즈대쉬가 콜라보를 했는데 뭐랑 콜라보를 했느냐? 놀랍게도 <laughs> 리니지랑 콜라보했습니다. 예. 어? 리니지 그거 아닌가요? 그 엔씨발 발롬에서 만든 그 게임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 회사에서 만든 그 리니지가 맞아요! 그거랑 뮤즈대쉬랑 콜라보라니 진짜 뜬금없거든? 대체 왜? 캐릭터는 뭐 따로 안 나온 것 같아. 어, 콜라보 캐릭터 이거 하나? 어, 맞네. 이거 하나 나왔네. 시작하자마자 이거야 이거. 심지어 뭐 클릭한다고 뭐 되는 것도 없고. 신화장비 불호가 천지를 누린다. 한 방에 연속 자동 공격으로 구십 퍼센트 피해를 감소. 무적이란 바로 나를 말하는 거거든.
金银狂跌股票抛，银行利息也不高，喵斯快跑买的早，理财胜过余额宝。我是神装部落，快和我一起玩喵斯。
너 왜 중국어해? 너 일본어 하잖아 원래.
毎日悩まされて、なんて不運な人なん。
뭐야? 얘 중국어예요?
林宠不要动手，让不帮主自己选歌。
아, 광고 있는 거 뭐임? 아, 뭐야? 아, 광고 뭐야 이거? 거... 아니 뭐야 <laughs> 이거? 어? 어? 약간 그 느낌인데? 워싱씨? 어? 맞는 거 맞지 않아? 어? 맞는 거 같은데? 가보자! 어, 워싱씨 그, 그 느낌이 있네 노래가? 워싱씨?
全服播报 S S S V I P 玩家部又上线。
<laughs> 아, 이상해. <laughs> 내가 다른 게임 하는 거 같아. 와, 나 데미지 보세요. 보이세요? 약간 기적의 검. <laughs> 강호동씨! 어? 어? 아주 마음에 들어. 어? 오, 뭐야? 어, 자동으로 돼. 나 키보드 안 누르고 있다. 나 진짜 키보드 하나도 안 누르고 있다. 가끔은 강해지는 내 말을 어떻게 생각해? 어, 어, 가끔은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어, 오, 어? 영이라고!
보이나요? 지존이란 바로 날 뜻하는 거거든. 삼 단 아이스크림. 역시 여러분, 천 원만 현질해도 이 정도로 강해질 수 있다고? 아, 아. 여기 왜 자동이 아니야? 어, 어, 어. 형제라면 같이 뮤즈대쉬 레전드를 즐겨보자고! 얘들아, 천 원만 현질하면은 엄청난 이펙트의 전투력이 구십구만이 올릴 수 있, 올릴 수가 있다고? 대박!
又是你，你又无敌了，还让不让下面的玩游戏了？
재미가. 오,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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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내 전투력! 크으, 증가하는 거? 얘들아, 조금만 현질하면은 얻을 수 있다, 너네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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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요. 이런 광고가 있었구나. 하나 더 해볼까? 어려운 거? 어려운 거 하나? 아이고, 이거, 이거 광고 못 치우냐, 이거? <laughs> 씨, 나 이거, 아, 지워버리고 싶은데 이거 뭐 누를 수도 없고. <laughs> 진짜, 진짜. 한, 아, 이거 팔 레벨짜리만 세 개 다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보자, 가보자.
全服播报 S S S V I P 管家部又上线。
얘들아, 만원만 현질하면 에스에스에스 브이아이피 달 수가 있다고. 에스에스에스 브이브이브이 브이아이피! 아시겠나요?
谁呀？
아! 나 썸네일 어떻게 만들지? 나 벌써부터 흥분돼. 딴따따 아니네. 후! 코핑이 어서오고. 채팅 어떻게 막게? 그러게 어떻게 막지?
いてほしいから未完成のままで君と私だだだだ だ
얘들아, 에스에스에스 브이아이피 아니 브이브이브이아이피니까 볼 수 있는 거라고. 아, 어깨 간지러워! 어깨 간지러워, 어떡해? 아, 매니저, 내 팔, 내 어깨 좀 긁어줘. 어, 어깨 간지러워.
お願い咳してまだ言えないことまで妄想してまた暴走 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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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긁다가.
何もかも全部君がいなきゃ嫌だよ。な、な、なんちゃって。ドキドキスケッチしてほら見えないそこまで熱中してあともうひゃっぷん。
짜짜짜짜짜.
何もかも全部君がいたら最高。誰にも渡さないその見てのぬくもりは単純にね。まだどんなままでいてほしいかな未完成のままが君と私だから描き続けてゆこう。
후후 후후
非日常スケッチブック。
후. 왜 안 끝나? 끝날 것 같았는데 방금. <laughs> 노래 방금 끝나는 분위기 아니었어? 후.
恭喜全服第一部落再升九九九级，获得千 问灵 宝九 V I P 必见装备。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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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에 프로필이 있어, 이 게임에? <laughs> 이 게임에 프로필이라는 개념이 있었다고?
してほら見え ない練習してあともうじゅっぷん。
어?
何もかも全部
어디에? 어?
ドキ
이요? 뭐가 다른 거죠, 근데 이거? 어? 아, 만우절이라고 이것도 해놨구나, 얘네. 이 자식들 그냥. 오? <laughs> 그래도 이쁜 게임 하는데 이쁜 누나 봐야겠죠? <laughs> 오?
Everybody スケッチしてほら見えない そこまで
와, 이거, 이거 퀄리티 좋, 좋은데? 끄니 캐릭터 바꾸니까 이것도 바뀌네. 자, 육구칠사 갈게요. 그 육구칠사 아닙니다. 작곡가가, 작곡가인가 저게? 아무튼은 좀 거시기하네. 딴딴 딴딴.
잠깐만. 오. 오. 잘하는데 나? 오. 뭐 요정, 아 씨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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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걸지 마. 아, 아. 말 걸지 마세요. 아, 말만 안 걸었으면은.
ウォーミングアップ完了。
사실 말 건 사람 없거든? 그냥 화내고 싶었어. 이 나쁜 놈들아.
ルラリルついてこい。
아무튼 이렇게 업데이트, 만우절 업데이트 했는데요. 모두 디엘씨를 사시면은 이 에스에스에스 브이아이피를 담과 동시에 이 엄청난 수록곡들을 할 수 있답니다.
浴血修罗，神刀刀部落出阵，女宠不要动手，他不让。
광고 아니고요. 애초에 구-, 유튜브 구독자 육백 명 팔로워, 어, 치지직 생방송도 그, 그 정도 한 꼬따리인데 이런 광고가 들어올 리가 없죠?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